캠퍼스 내 경계 없는 흡연구역, 이대로 괜찮으신가요? 교내 뚜렷하지 않은 경계선 때문에 간접 흡연에 고통을 받는 학생들이 늘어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스냅타임은 현장을 찾아가 교내 학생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네, 학내 흡연 부스는 따로 없고요. 여기에 학생들이 임의로 만든 흡연장만 있습니다. 이렇게 야외 학생들이 지나가는 길목에 있다 보니까 간접 흡연의 영향도 좀 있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학교 내에서 흡연 부스 자체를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요.
여기나 아니면 예대 뒤에 뒤쪽에 흡연 이런 부스 있는 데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만 하고 있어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워낙 여기 주변에 사람들 지나갈 때 여기 좀 사람들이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거 있으면 좀 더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흡연하시는 분들만 오시는 장소가 따로 있어서 굳이 흡연 부스 있어도 되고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중앙광장 지하 내려가는 쪽에 있는 거 알고 있어요. 간접흡연 굉장히 많이 겪었죠. 지나가다가 그런 중앙광장이라던가 동경대 후문 거기 지나갈 때 진짜 많이 겪고 그런 부스가 거기는 없었던 거 기억해요. 피지 말라고 돼 있는데 사람들이 거기서 피던 거예요. 저는 담배를 피지 않아서 사실 잘 모르겠지만 저라면 어쨌든 꽉 막힌 공간에 담배 연기가 통풍이 안 되는 곳에서 있으라고 그러면 싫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알기로도 흡연 부스가 중앙광장 지하 내려가는 쪽에만 있는 거 뭐 한 번도 다른 데서 못 봤거든요. 밖에서 피는 이유가 그런 흡연 부스가 많이 없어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설치하게 되면 좀 낫지 않을까요?
흡연구역에서만 하고 다른 곳은 학생들 지나가는 곳이라서 안 피죠.
흡연구역은 충분한데 아무래도 길 지나가는 학생들이 냄새 나는
흡연구역을 이렇게 지정해놔서 부스처럼 나가져 있는 게 아니라서 애매한 것 같아요.
개방형이라 너무 사람들이 지나갈 때 연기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흡연 부스 많이 설치하는 게 좋은 거예요.
교내 흡연 부스 도입, 무엇보다 시급한 상황입니다.